오늘은 맥주에 떡국떡을 넣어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봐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평소에 떡국떡을 먹을 때 떡이 빨리 불어버려 곤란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을 활용해보시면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 떡이 불지 않는 꿀팁뿐만 아니라 맛있는 떡국 요리까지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오늘 주인공인 떡국떡을 준비해줍니다. 냉동떡이라도 오늘 과정을 거치면 해동이 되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인 맥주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맥주의 종류는 큰 상관이 없지만 김 빠진 맥주를 사용하시면 아깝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준비한 맥주는 냄비에 넣고 알코올이 날아갈 수 있도록 팔팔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끓이면서 나오는 거품들은 국자를 사용해서 제거해줍니다. 맥주를 다 끓였다면 불을 끈 뒤에 떡국떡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약 2분간 떡국떡을 맥주에 담가주면 맥주에 있던 유기산이 떡의 전분 조직을 치밀하게 만들어 수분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떡국떡이 쉽게 불지 않게 된다고 하는데요. 떡을 불지 않게 하는 꿀팁도 알려드렸으니 초간단 떡국 요리도 알려드릴게요. 요리를 하기 전에 맥주에 담가둔 떡국떡을 한번 헹궈줍니다. 냄비에 물도 적당량 받아주시고요. 육수를 사용하면 좋지만 초간단 요리이기 때문에 다시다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파도 있다면 조금만 썰어주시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떡국떡을 넣어주세요. 단백질을 더해줄 계란 2개, 소금 후추를 살짝만 넣고 잘 끓여주세요. 떠오르는 불순물들은 잘 제거해주시고요. 썰어둔 대파를 올려주시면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떡국 요리가 완성될 겁니다. 짠! 초간단 떡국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한 떡과 시원한 국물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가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요리인데요. 여러분도 집에서 떡국떡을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